앞으로 내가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올 가능성이 가면 갈수록 점점 높아진다고 보는 것도 좀 시킬 놈이 없어.
아, 대청소요? 한반도 대청소.
그러니까 미국에서 볼 때 누군가 지금 일을 맡기고 여기서 청소 작업을 해야 되는데 민주당 애들을 시킬 거야?
네.
그렇다고 중국을 그렇게 중시하는 박근혜 대통령을 시키겠냐고.
음,
박근혜 대통령의 최대 약점은 뭐냐면 훌륭하신 분이야.
네.
근데 박근혜 대통령은 중국을 너무 믿은 거야. 예를 들어 미국 의회 가가지고 미중 간의 등거리 외교하겠습니다. 이게 뭐야? 6.25 때 우리를 구해줬던 구원자하고 우리를 죽이려고 했던 살인자들하고 같은 친구로 놓고 보겠다 이거야. 세월이 지났으니까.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음,
그러니까 아무리 이등변 삼각형 조건이 양변의 길이가 똑같아야 되고 뭐 밑변 하나야 되고 뭐 이런 게 있지만 중국하고는 그걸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미국으로 볼 때 한미연합사령관을 통해 가지고 데프콘안을 발동하고 뭐 그 비상계엄령 하에서 뭐 군법 회의만 열어놓고 일을 해서 이제 작업을 해서 청소를 해도 누구한테 맡길 거냐 이거야. 장동혁 같은 애는 맡겨? 저 사쿠라 같은 놈 이랬다 저랬다 하고 뭐 이준석 이름 만나고 이짓하고 있는데 장동혁 같은 애들은 맡길 수가 없죠.
음, 네.
그러니까 앞만 봐도 그래도 처음에 대통령 될 때는 뭐 잘 몰랐을지 몰라도 대통령을 하면서 이렇게 깨닫고 본인 스스로가 바뀌었고 그리고 본인의 목숨까지 걸면서 이 나라를 위해서 한번 희생하겠다고 이렇게 도전을 한 윤석열을 뭐 100점 만점에 뭐 한 50점밖에 안 돼 보이겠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윤석열을 다시금 복권시켜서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기가 난 제일 높다고 보는 거죠.
음,
응? 왜 그러냐면 미국의 당면 과제는 뭐 한국의 민주당 얘네들 청소하는 게 아니야. 중국 청소거든.
네.
중국 공산당 해체거든. 그러니까 그 숙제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걸 하기 위해서는 비상계엄 하에 유엔군 사령관이 청소 작업을 1차적으로 하고 났을 때 그러면 그 이어지는 바톤 터치는 야, 윤석열 씨, 당신 그동안 남아있는 거 한 2년 얼마 남았는데 그동안 고생됐지만 이번에 진짜로 잘해봐 하면서 윤석열한테 최종적인 바톤을 넘겨줄 수밖에 없지 않겠냐.
음. 근데 미국이 그런 생각이 있었으면 사실 지금 계엄하고서도 거의 1년이 지났잖아요?
네. 음. 네.
근데 1년간 사실은 여러 가지 이제 뭐 예측과 아, 그래도 미국이 어떻게 좀 상황이 진짜 안 좋게 이런 식으로 흘러가면은 개입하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좀 있었는데 이게 점점 갈수록 조금 진짜 개입을 할까 약간 이런 생각이 좀, 예.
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보세요. 우리가 뭐 저는 뭐 자비로운 사람은 아니에요. 근데 조금 있으면 이제 Stolen Election이라는 그 게리 번트셴 그 얘기가 이제 번역돼서 나올 거예요.
네. 아, 책이요. 예. 네.
일단 초벌 번역이 돼 있고 그걸 이제 지금 우리가 수정을 해서 앞뒤 챕터를 갖다 다 이제 일목요연하게 그렇게 해서 이제 용어 정리를 하고 그걸 이제 책자로 내든지 할 거예요.
예.
자, 그런데 거기서도 드러나고 있지만 지금 미국이요. 베네수엘라의 스마트매틱 기술이 개발된 지가 벌써 20년이 넘었습니다. 2004년도에 완성이 됐고 또 그때 그거를 활용해서 우고 차베스는 독재 정권을 유지를 했고 그 다음에 버락 후세인 오바마, 그자도 역시 베네수엘라 기계를 가져다가 조작질 함으로 됐고 그 오바마의 선거 전략을 갖고 책을 쓰고 지금 민주당 애들이 그걸 그대로 답습을 하고 배우다가 쓴 게 바로 그 기술이에요.
음.
그게 지금 베네수엘라에서는 스마트매틱, 미국에서는 도미니언, 우리나라에서는 미루 시스템즈로 통해주는 일목요연한 그 하드웨어가 됩니다.
미루 시스템즈. 예.
그리고 그걸 갖다 운용하고 구동할 때는 그 서버는 항상 중국 화웨이 장비를 썼고 우리 LG 플러스에서 화웨이 장비 들여다가 선관위가 LG 플러스를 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근본적인 커다란 굴레의 하나의 큰 잘못이 바로 이 선거 부정이 있는데 미국도 이렇게까지 깊이 심각하게 있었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네, 네.
미국을 구한 게 무슨 미국의 뭐 CIA가 구한 것도 아니고 FBI가 구한 것도 아니고 미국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애국자 몇 명 있었던 거예요. 이 패트릭 번이라는 사람은 공부도 굉장히 많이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학벌도 굉장히 좋아요. 이랬던 사람이요. 자기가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벌어서 억만장자 소리를 듣던 사람인데 이 패트릭 번이 자기의 사재를 다 텁니다.
음. 네. 음.
지금까지 쓴 돈이 8천만 불이 넘는다 그래요.
음. 네, 네.
자, 결국 이제 패트릭 번 같은 사람 자기 돈을 썼고, 그 다음에 CIA에서 2005년에 퇴역한 미친 개, 이 게리라고 하는 이 사람, 이 게리 번트셴, 이 사람도 이제 그 베네수엘라 내부에 있는 스마트매틱을 개발했던 사람도 찾아내고 또 그 안에 있던 사람들 갖다가 한 12명 정도를 갖다가 미국 편으로 끌어들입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그 보이지 않는 애국자들의 충정과 애국심으로 인해서 이 베네수엘라가 획책했던 악의 근본이 어떻게 돼 있고 그것이 미국에서 어떤 식으로 악영향을 미쳤고 하는 게 다 이제 드러나죠. 그리고 그걸 갖다가 정리해서 이 게리 번스텐이 이것을 FBI에다 신고를 하니까 FBI 반응은 이거 우리가 보고 안 할 수가 없다.
음.
보고하는 순간에 너는 죽는다. 그러니까 빨리 튀어라. 그렇게 해서 이 게리도 가족과 함께 도망을 갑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이 패트릭 헨리도 또 다른 나라에 또 숨어들고 또 베네수엘라에서 왔던 이런 그 내부 고발자들도 저기 노르웨이 오슬로인가 어디로 피신하고 뭐 그렇게 되는 상황이 되죠.
음.
그러나 이 몇몇 안 되는 이 정말 애국심 넘치는 미국인들의 노력이 결국 2025년도, 2024년 11월 5일 있었던 그 선거 하기 직전에 2, 3일 전에 세르비아 수도 베오그라드에 있었던 그 서버 건물을 갖다가 그 냉각팬 못 돌아가게 다 틀어막고 원거리에서 작동을 하면서 그렇게 해서 결국 서버가 녹아내리게 했어요. 과열되는 상태로 만들어서. 그래서 결국 세르비아에 있던 그 서버 기지에서 미국 선거를 조작을 못한 겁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있었던 중국 애들도 한 5명 정도가 체포가 됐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실질적인 이것을 입증할 수 있는 사례가 있어요. 만약에 세르비아 수도 베오그라도에서 있는 그 서버 건물을 공격을 했을 때 그 공격이 원활하게 돼야 되겠죠. 그러려면은 인터넷 설비가 가장 잘 돼 있는 곳을 선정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북한처럼 인프라가 안 된 데서는 그런데 서버를 원거리에서 공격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 기억을 돌려서 지난 1월 21일 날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을 하는데 외부에서 안 하고 실내에서 했었죠. 그리고 이제 조 바이든 내외를 갖다 떠나 보내고 들어와서 한 50분 가까이 선거 부정에 대해서 막 성토를 합니다.
네네.
그러는 자리에서 갑자기 미팔군 사령관을 불러요. 크리스토퍼 그 네게브라는 삼성 장군을 부른다고. 그러니까 뭐 그 장군은 뭐 각하 축하드립니다. 우리는 언제라도 준비되어 있고요. 뭐 이러면서 뭐 아주 씩씩하게 대답을 하는데 거기서 트럼프 대답을 지금 생각해 보자고.
네, 예.
박수 칩니다. 여러분들의 노고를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우리는 이 싸움에서 승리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랬었죠. 네.
이러면서 막 주한미군들 축하를 막 해요. 예, 저도 그때까지만 해도 그날 1월 20일엔 저도 몰랐어요. 그런데 제가 이 공부를 쭉 해오고 계속해서 이 선거 부정과 이 불법 조작이 중국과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냐 이걸 갖다 계속 우리가 추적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하, 재작년 12월 3일 날 가나의 사전선거를 윤석열 대통령이 막았던 것처럼 당시에 11월 5일 날 있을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도 주한미군의 사이버 팀들이 멀리 있지만 세르비아의 베오그라드에 있는 그 서버 관리실을 초토화시키지 않았겠느냐.
음. 음. 음.
왜?
우리나라만큼 인터넷 환경이 잘 되는 나라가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중국 애들도 연수원 건물을 활용해서 수원에서 암약하면서 그 짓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야말로 해킹하기에는 가장 좋은 환경이었다. 그랬기 때문에 주한미군에서도 그 얘기가 왜 성립이 되냐면 조 바이든 정부 때 뭐가 그따구 개소리를 해 이런 놈이 있을 수 있어. 그런데 이 이야기는 공화당이 트럼프가 가까이 지낸 사람들은 일반적인 사람들이 아니라 군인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개월 전에 이 한 1700만 건 정도를 갖고서 베네수엘라 사람이 와서 이제 브리핑을 했다고요. 그랬더니 그 수지 웨일스가 안 믿은 거야. 누구보다도 회의론적이니까 야, 또 무슨 또 하야 부정선거 또 왜 갖고 와서 막 이러고 있는데 한번 들어보라고.
음,
그랬더니 이제 수지가 생각해서 야, 그러면은 일론 머스크를 한번 불러서 얘기 들어볼까? 얘 이렇게까지 가는 거야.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전직 상원의원 2명도 그 자리에 참석을 하면서 야, 수지 한번 들어봐라. 예, 권유를 하고 한 거예요. 근데 이제 드디어 일론 머스크가 온 거지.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지금 운용하고 있는 게 그록이라고 하는 AI가 있듯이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1700만 건이나 되는 그거를 야, 그러지 말고
학습시켜가지고.
나한테 여기 이제 외장하드에다 좀 담아줘봐.
음, 음, 음,
그래서 그걸 갖고 돌린 거야, AI에다가.
음, 음,
그리고서 그 명석한 일론 머스크가 10여 분 만에 확인하면서 수지한테 이대로 가면 우리는 끝장이다.
음, 음, 음.
공화당만 죽는 게 아니라 미국이 끝이다, 이렇게 되면. 그러고 나서 일론은 바로 그 자료를 들고 어디로 가느냐. 그 팜비치에 있던 마라라고 해서 바로 비행기 타고 자기 전용기 타고 펜실베니아에 있는 트럼프한테 간 거예요. 가서 트럼프한테 형, 이대로 갔다 죽는다 이거. 나라 이거 망하게 생겼다. 어쩔래? 그 트럼프도 보니까 기가 막히잖아. 끝까지 하자. 그러니까 이제 그 자리에서 일론이 형, 내가 청과장을 좀 더 댈게. 그 자리에서 270억 달러를 냈다는 거예요. 몇 조예요? 270억이면.
근데 제가 이게 얘기를 쭉 들으면서 그러면은 윤통이 어떻게 보면 그 타이밍에 계엄을 한 게 미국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됐던 것 같은데 가나 같은 나라 친중화되는 것도 막고 사전 선거에 그걸 차단했으니까 계엄을 통해서.
네.
근데 지금 그러면은 그 상황까지를 만들었는데 그래서 사실은 그런 얘기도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윤통이 토사구팽 당한 거냐. 미국에 의해서. 어쨌든 지금 뭔가 상황적으로는 진전이 된 게 없잖아요. 지금까지는 윤석열 대통령.
만약에 오늘 우리 대한방송이 윤석열 대통령한테 어떤 식으로든지 전달이 된다면 내가 우리 저 윤 대통령께 심각한 제안 하나 드릴게요.
예, 예. 사형구형 나오고. 예. 네. 음,
윤석열 대통령님, 그 트럼프 취임식 때 그 보냈던 그 자료 공개 좀 해주세요. 이제는 트럼프 대통령만 보셨던 그 자료 있잖아요.
음,
A4 용지로 한 200페이지 정도 되는 그거. 어? 그거를 이제는 공개하시죠, 그만. 응?
음,
제가 일부러 그 내용을 사실 미리부터 알고 있었지만은 그 출처는 묻지 마세요. 저도 저 나름대로 그 소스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윤 대통령께서 1월 21일 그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장에 축하 사절단 명목으로 갔던 사람들을 이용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좌우지간에 1월 20일 전에 그게 아마 또 트럼프 쪽에 전달이 된 걸로 아는데, 그러니까 그 보내셨던 거 이제 까세요.
음, 음, 네,
까시고 그 내용이 뭐였다는 걸 갖다가 좀 이제 밝혀주시죠. 어차피 지금 윤 대통령 지금 죽여버리겠다고 지금 세형까지 구형하고 그때 그 워싱턴에 보냈던 그 자료 내용이 뭐였는지를 밝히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지금 이거 뼈 때리는 얘기고 어떻게 보면 이제 윤 대통령 허락도 안 받고 내가 이런 얘기를 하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이제 열받으실 수 있는데 뭐 사실 이제 뭐 배수진을 치셔야죠.
음,
뭐. 그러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저는 분명히 저도 그 당시에 상당량을 미국에 통보한 것도 있었는데 대통령께서도 보내신 걸로 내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때
음,
누가 전달한 것까지 알고 있지만 그 얘기까지는 하긴 그렇고 좌우지간에 그 명령을 내리고 지시한 분이 대통령이시니까 윤 대통령께서는 이제는 그때 내가 이러이러한 내용을 내가 미국에다 보냈다.
네, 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피드백도 있었다라는 걸 좀 얘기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예? 뭐 물론 뭐 헌재에서 뭐 하기 전에 뭐 김현장 변호사들이 와서 뭐 뒷거래도 하고 뭐 별의별 그런 얘기들이 많았잖아요.
네, 네. 어,
응?
음, 어, 네, 네.
뭐 돈이 오고 갔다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지. 뭐 윤석열 네가 자백하면은 뭐 너를 갖다 살려는 줄게. 뭐 이런 식으로 기득권들이나 아니면 그 저쪽에 deep state 꼬붕짓 하는 애들이 그런 제안을 했을 수도 있지만 뭐 그거를 받을 사람은 아니죠, 윤통이.
음, 네, 어, 어,
예?
네,
그런 걸 갖다 이제 굴복하실 분도 아닌데 좌우지간에 이제는 대통령께서 과연 그 1월 21일 트럼프 대통령 취임 전에 보냈던 그 문서 한두 장이 아니에요.
음, 음, 네, 네,
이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문서 내용을 이제는 밝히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아마 제 생각에는 윤 대통령의 그 문건 얘기가 이제 나오고 그 내용이 뭐다라는 게 이제 나오게 되면 좌파가 지리멸렬하는 그런 아마 급속한 큰 변화가 생길 수도 있다.
네.
그렇게 보고 있어요.
아,
사실 오늘 우리 대한방송에서 정말 핵폭탄급의 얘기를 하는데,
네, 네. 아, 그 정도의 지금 네, 네,
예, 예, 이게 지금 나라가 이게 지금 정권이 뒤바뀌는 이런 어마어마한 일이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 정도의 내용인 건가요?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죠.
아, 네, 네, 네.
허접한 얘기가 아니라 정말로 국가의 명운을 바꿀 수 있는 그와 같은 큰 얘기, 큰 정보가 그 안에 담겨 있었을 거다.
어, 아, 예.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발언하는 것들 보면서 김용현 장관도 그렇고 윤 대통령이 뭐 좀 내가 좀 순진했던 것 같다. 뭐 이런 얘기 하는가 하면은 김용현 장관님 같은 경우는 난 조국이 정말 이 나라가 사회주의 전체주의 국가가 되는 걸 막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것들이 정말 다 진심으로 느껴졌고 만약에 그 말씀하신 엄청나게 그 많은 뭔가 자료들이 갔다고 한다면은 그러면은 근데 왜 지금까지 상황이 여기까지가 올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럼요. 예. 예. 예.
아직은 뭔가 말을 할 수가 없는 상황? 뭔가를 꺼낼 수 없는 상황이어서?
그러니까 그게
예, 예,
예를 들어서 제가 대안연대 나와서 황장엽 사건 관련된 일부를 내가 얘기한 게 있지만 사실 핵심적인 양은 내가 못 하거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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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그거는 우리 같은 그 비밀 요원들이 무덤까지 가져가야 될 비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응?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윤통이랑 그 김용현 장관 같은 경우는 만약에 그거를 계속 안고 가다가 뭐 본인들도 어떻게 될 수도 있지만은 나라도 점점 이렇게 안 좋은 방향으로 갈 수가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근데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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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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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뭔가 진짜 그런 큰 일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래가지고 좀, 아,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거지가 조금 제가 의문이 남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지금 김용현 장관도 그러시고 윤 대통령도 그러시고 이분들이 사실 그리고 이 관련된 거를 윤통만 거의 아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네.
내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김 장관도 보다 더 구체적이고 깊은 내용은 몰라.
네. 잘은, 아, 예, 예.
그러니까 대통령에서 지시받은 대로만 이렇게 움직인 거고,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 과연 그 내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부분을 왜 말을 못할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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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굉장히 top secret, 정말 최고의 그 비밀스러운 내용들이 있고, 그것이 지금 그 만약에 쉽게 막 이렇게 까발려지게 되면은 미국한테도 적잖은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음, 네. 음, 영향을 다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사실 나도 오늘 아까 얘기를 하면서도 좀 전에도 내가 이런 얘기를 했을 때 과연 후폭풍이 어떻게 밀려올 수도 있겠다 싶은데 내 지금 저 판사 녀석들 하는 짓을 보니까 저 도무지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요, 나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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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뭐 미국에게도 영향을 줄 수 있을 수 있는 그런 일이라 하더라도 이제는 윤석열 대통령이 그와 관련된 얘기를 좀 속 시원하게 좀 털어주셨으면 어떨까 하는 이런.
네, 네. 음, 음, 음,
왜냐하면 저 바퀴벌레들은 그냥 화염방사기로 불태워지 없어지지 적당히 그냥 에프킬라 정도 뿌려서는 안 되거든.
음,
응? 그래서 내가 드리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윤통만 계속 뭐 다 감내하고 희생하는 방향으로 가서는 지금 답이 없다는
그러니까 이제는 좀 고장 난명이니까 이렇게 하면 소리 안 나잖아.
말씀이시잖아요. 어,
이 부딪혀야지.
네, 네, 네.
응? 부딪혀서 적들을 갖다 이제 직접 깨버리는 그런 정말 보다 더 적극적인 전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음, 음,
그러니까 저게 지금 타이밍이 말이에요.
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왜 미국도 고민하고 있을 텐데 왜 넥스트를 갖다가 윤석열한테 다시 바톤을 줄 수밖에 없을까?
음, 음, 음,
어? 지금 건네줄 놈이 없는 거야.
음,
국힘 쪽에서는 정말로 시도 없고, 어? 또 이 반대쪽에 지금 이제 거시기가 하고 있지만은 얘네는 정말로 답이 없는 소위 북한 중국 공산당의 이중대들이니까 완전히 지금 자유민주주의를 좀 거부하고 있잖아요.
음, 음, 네,
응? 독재로 공산주의로 전체주의로 가겠다고 이렇게 발악을 하고 있는 상태니까 지금 미국으로 볼 때는 이거 지금 중국을 깨버려야 돼. 중국 공산당을 갖다 해체시키고 없애야 되는데 이 너무 성가시는 거야, 이게 남쪽 애들 때문에.
음, 네,
그러니까 북쪽 애들 정리한다는 그 목적 하에 아마도 같이 해체시켜버릴 수도 있겠다. 응?
음,
그리고 그런 변동이 되게 되면은 우리는 적극적으로 국민들이 호응을 해야 되겠다.
음,
아마 나무 심는 청명 한식 때쯤이면, 응?
음,
그동안에 이제 계속해서 이, 응? 밑에서 이 숙성되고 된 이런 것들이 이제 터져 올라오겠죠.
음,
전 그래서 나무 심는 청명이나 한식 때 4월 초순이 될 텐데, 그때쯤 되면은 바야흐로 이 썩은 고름이 터져 나오고 이렇게 해서 이제 다 일순간에 청소되는 그런 일이 생겨나기를 좀 간절히 바라고 있죠.
음, 음, 음.